자, 지금 이제 동해에 있는 어, 돌담길이라는 중식당에 거의 도착하기 전이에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어, 오백 미터 전이고요.
이어서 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어, 얘기도 안 하고 가고 있는 거예요. 그냥 불시에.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과연 지금 현재 시간은 두 시 팔 분, 두 시 십 분 정도인데 점심시간은 이제 살짝 끝난 시간인데 손님들이 좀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자, 제가 거의 다 왔으니까
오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오백 미터 앞에 목적지가 있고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좀만 더 가면, 자, 제가 도착해가지고 그 앞에서 어, 이 가게에 대해서 설명을 좀 다시 드리겠습니다.
목적지가 있습니다.
신사부가 간다! <laughs> 자, 이 돌담길이라는 식당 앞에 지금 도착을 했어요. 지금 제가 슬쩍 하-, 돌아갔다 왔는데 지금 식사를 좀 하고 계시네요. 그래가지고 어, 좀 이따 내부는 조금 이따 찍는 걸로 하고 제가 이 매장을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여기 간판 보이세요? 간판 요 모양이 그 학원 혹시 후라이팬 우리 거 유진중식 로고하고 조금 비슷하지 않아요? 따라했어. <laughs> 따라했어요. 지금 여기는 강원도 동해고요. 이 돌담길이라는 식당은 뭐 배달은 하지 않고 홀 장사만 하고 있는데 평일 기준에 한 백만 원 정도 수준, 그리고 주말 기준에 한 뭐 백오십만 원 정도 수준. 그래서 월 매출이 대충 한 삼천만 원 저는 왔다 갔다 하는 정도 매장이고요. 어, 직접 주방을 잡으시고 또 보조 있고 서빙 있고 하기 때문에 뭐 매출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한 삼천 선 되는데 순이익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근데 엄청 많지는 않고요. 한 팔백만 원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적은 금액은 아니죠. 좀 이따가 들어가서 저도 여기서 짬뽕도 좀 시키고 탕수육 시켜서 한번 먹어볼게요. 우리 학생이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오픈한 지가 한 삼 년, 사 년 됐을 거예요. 음, 자세한 건 또 들어가서 얘기하는 걸로 하고요. 어, 동해 돌담길 기억해 주세요.
실내가 가게가 서른다섯 평 정도.
돌담길 주방 들어왔어요. 어우, 닥트 뭐 새거네. 이거 몇 년 됐죠 여기 지금? 삼 년. 삼 년, 삼 년 됐는데 새거네 닥트. 청소 이빠이 하네. 어, 어, 깨끗해요. 어, 관리도 잘 돼 있어요. 어, 자, 돌담길 메뉴예요. 짜장, 간짜장, 뭐 식사류들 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요리들이 조금 있네요. 일반적인 짬뽕 전문점보다는 조금, 그래서 뭐 술 한잔 즐길 수 있을 정도의 메뉴들이 어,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탕수육이 나왔어요. 오, 소스가 비트가 들어간 건가? 난 저는 이걸 알려준 적이 없어요. <laughs> 어, 발달을 좀 시키신 것 같고요. 어, 탕수육 고기를 보면 튀김옷을 아직 먹어보진 않았는데 딱 봐도 뭐 감자 전분하고 고구마 전분이 좀 섞인 어, 그런 겉은 좀 바삭하고 안은 쫄깃한 그런 탕수육 느낌이네요. 자, 짬뽕이 나왔어요. 음, 저, 맛있겠다. 어, 얼큰하고 매워 보이고 맛있겠다. 자, 이번에는 우리 박 과장이 시킨 짜장면. 색깔 진하죠? 음, 춘장이 듬뿍 들어간 것 같아요. 이야, 맛있는 짜장면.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짜장면, 짬뽕, 탕수육 제가 시켜봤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짬뽕에 유부가 들어가 있어. 음, 좀 특이하네. 맛집이에요, 맛집. 맛집이네.
일단 냄새는 정말 좋아요.
맛있어.
네.
음. 이거 얼마야, 짬뽕? 칠천 원? 칠천 원짜리 치고는 뭐 내가 볼 때는 기가 막히네.
음, 맛있어요. 그리고 짜장면은
음. 내가 감자할 때 기름 넣네. 간장이 아니라 기름 섞어서 튀겼네.
되게 바삭한데?
음. 업그레이드가 많이 됐어요. 음. 맛있어요. 이건 아까 얘기한 거 정정. 이건 고구마 전분 들어간 거 아니고 감자 전분이 들어갔는데 어, 기름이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튀겨져요. 겉에 바삭하고. 음. 음, 엄청 바삭하네.
이건 탕수육 너무 맛있는데 얘는 농담하는 게 아니라 지금 튀김 온도만 조금만 다시 맞추면 이건 진짜 맛있게 튀길 수 있어요. 근데 조금 낮은 온도에 튀겨져 버려.
음. 막 기포 좀 올라오게. 좀 올라오게.
그냥 한 튀김기 같은 거 한 백칠십, 백팔십 도를 튀긴 거고 백구십 도 이상에서 튀겨내면 이거보다 훨씬 맛있게 나와요. 그 부분은 제가 어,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가서.
맛있어.
음, 근데 맛있다 진짜.
음.
음, 저거 목소리만 나가게 해주세요.
목소리가 <laughs>
음. 잘 돼요? 장사?
너무 잘 되지, 너무. 농담 아니고 너무 잘 돼가지고 지금 문제야.
잘 되죠. 어.
음.
어.
죽을려 그러잖아.
예.
그러니까 돈을 많이 가져가고
아니, 농담 아니고 진짜 이거는 다시는 이 계통 쪽으로는
예, 예, 예,
힘들어서.
너무 잘 되니까. 그래서 한번 보면 뭐 이렇게 부러울 수도 있고 욕할 수도 있는데 거짓말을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우리 알바생한테 물어보면 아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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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뭐 오후 세 시까지 한 번도 못 쉬고 풀로 뛰어도
고생이지 이건.
돈은, 돈은 많이 되는 건 사실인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
어,
이제 약간 그런 게 있지. 좀 사람같이 못 살지. 좀, 좀 쉬어야 되고 이런 게 좀 있는데.
진짜 예, 전혀 이거 뭐 내 개인
음.
근데 여기 또 어떻게 보면 또 진짜 배부른 소리 하는 거야 지금. 그렇지?
<laughs>
남들은 장사하는 사람들. 아, 왜냐면
아니 나 욕먹을 수, 욕먹, 욕하는 사람도 당연히 있을 거예요.
음, 따지고 보면 어쨌든 연봉으로 보면 어쨌든 역- 억대 연봉이란 말이야. 따지고 보면. 근데 그거를 일을 하는 시간은 엄청 길잖아. 근데 하루에 뭐 열두 시간 이상씩 하고 많이 쉬어봤자 일주일에 한 번 쉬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생각하면 근데 자영업자들 다 그렇지 뭐.
그죠?
어, 어떡할 거야.
개인 시간이 없고.
전혀 없죠.
네, 전혀 해봐서 알지만.
근데 그렇게 하면서도 돈을 못 가져가는 사람들도 많다는 거고.
음식 뭐 드실 마세요?
아, 맛있는데요?
맛있네요.
음.
다행이네.
어, 업그레이드가 좀 많이 된 것 같은데 맛이? 음.
그
아니, 어떻게 여기다 유부 넣으실 생각을 하신 거예요?
제가 좋아하니까요.
아, 그래요?
맛있어요.
아, 특이한 괜찮네.
제가 좋아하면 손님도 당연히 좋아할 거라 생각하고 뭐
그렇죠.
음,
맞아요.
탕수육 이거 감자로만 하는 거예요?
그렇게 봐도
감자?
탕수육 맛있고.
감자에다가 기름 넣었죠 이거.
조금.
맞죠? 감자에 기름 넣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하나가 뭔지 알아요? 이거보다 높은 온도에 튀겨야 돼요.
음, 여기 이거보다
이거보다 조금 더, 지금 몇 도에 튀겨요?
거의 뭐 백칠십오, 백,
백칠십에서 백팔십 두 개잖아.
아, 그렇군. 딱 맞,
아, 내 말 정확하잖아.
거의, 거의 그죠.
정확, 정확히 맞췄네.
백팔십 도
그러니까 그거보다 십 도 이상, 그러니까 뭐냐면 얘는 기름
음,
음,
들어가고 하는 감자는 좀 더 백구십, 이백 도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튀김 옷에 기포가 생겨. 좀 낮은 온도에서 들어가면 이렇게 좀 미끈한 느낌이 나.
음,
기름이 들어가면.
아,
근데 기포가 생기면 훨씬 바삭해져요.
음, 음.
한번 해봐요, 좀 이따가. 똑같이 비율은 좋은데 온도만 달라져도 완전히 바삭해져. 어차피 또 따로 주잖아, 소스를.
진짜 다른 것도 그 짬뽕 너무 맛있네.
면, 면은 어때요?
어, 면 완전 찰기지는데 이거 면 반죽하고 여기다가 뭐 감자전분 한 숟가락 정도 넣으면 같은데?
아, 하라는데 해봤는데 내가 제가 면을 좋아하니까 여러 가지 다 써봤어.
응.
식용유도 넣어보고 딱 좋은 게 우리 그 면포 하나하고 글루텐.
응. 응. 아, 따로.
글루텐, 예, 글루텐 따로 구입해가지고 따로 좀 첨가를 하죠.
응.
음. 아, 그럼 쫄쫄한 맛.
그리고
보통은 이, 이, 이 향이 나는 건 보통 타피오카 전분 있잖아요. 조금 넣으면은 그 향 나거든요.
여기서 내가 조금만 더 삶으면 더 좋은데 유튜브 찍으면 불까봐 약간 내가 일부러 약간 덜 삶은 건데
아니요, 지금, 지금 딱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먹으면서 느낀 게 어, 면이 되게 찰지다 이런 생각을 해서 나는 그래서 내 생각은 타피오카 전분을 약간 넣나?
감자 전분 살짝 넣어라.
어, 그, 그렇게 생각을, 그리고 내가 한번 알려준 적이 있었어. 이거를.
아,
그래서 뭐, 음.
내가 문의를 많이 했죠. 계속.
계속 그쵸.
제가 면을 좋아하니까
어.
자문을 얻고.
어, 어떻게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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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어, 전화 자주 와.
아.
전화 자주 와.
아, 그건 사실.
자, 지금 뭐 돌담길 사장님은 얼굴 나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하셔서 그냥 옆에서 얘기 조금 해봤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다 먹고서 이제 여기, 어, 동해에 있는 호텔로, 어, 숙소로 지금 이동을 하는 중인데, 어, 제가 오늘 먹어보니까 짬뽕 진짜 맛있어요. 짜장 짬뽕은 제가 볼 때는 뭐, 뭐 어디서 웬만한 데서 먹는 것보다 분명히 맛있어요. 그리고 탕수육도 아주 맛있는데 제가 마-, 어, 피드백을 좀 주고 왔어요. 그 튀김 온도, 어, 온도 조절만 조금 하면 더 바삭하고 더 맛있을 거고, 그러니까 솔직히 소스는, 어, 맛은 있는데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뭐 후르츠 같은 거 들어가고, 어, 이런 거 들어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상당히 괜찮았고요. 뭐 장사도 잘 되고, 뭐 아까 말씀하는 거 좀 들었죠? 아, 거만해졌어. <laughs> 어? 거만해졌어. 아, 너무 잘 된다고. 근데 좋아요. 너무 잘 돼서 뿌듯하고, 어, 뭐 촬영이 어떻게 되고 또 편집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기분 좋은 마음으로 지금, 어, 숙소로 가고 있고요. 이따 저녁에 사실 이제 사장님하고 오랜만에 봤어요. 되게 오랜만에 봤는데 이따가 또, 어, 저녁에 만나서 뭐 소주 한잔 하면서 또 회포는 풀 거고, 저는 이제 숙소에 가서 좀 휴식을 좀 취하고, 어, 뭐 돌담길, 어, 촬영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끝! 감사합니다.